휴. 세이브.
아, 경찰 건데.
저 왔는데? 아이.
채팅 치지 마.
응, 언니 치지 마, 치지 마.
누군데?
수피.
수피인지 개피인지.
수피인지 으쌰.
잘 걸렸다 이년아. 아 진짜.
오늘 성격 더러운 언니들 많아서 늦으면 안 돼.
아.
그럼 묵 맞죠?
어.
나무.
웃기세요?
나무 맞죠? 나무. 아 근데 얘랑 못 이기는데. 아.
나도 마찬가지야.
우리 팀에는 딱 한 명만 들어오는 거. 어.
워크 오빠가 늦게 들어왔어.
쟤 왜 이렇게
어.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들어간 사람 3tier 중에.
아, 알았어. 그럼 중간 그러면 중간
이해했어, 이수피?
그냥 돌려.
<laughs> 아 일부러 저러는 것 같은데 이수피?
야, 일부러 그러는 거지 수피.
말 길게 하지 말고 빨리 하자.
아 예. 도전.
나닝 언니 걱정하지 마. 이러면 3tier 평균 연령 우리가 이겼어.
어지지.
아 수피 존나 잘하는데 나닝이랑 있으면 존나 노는데.
야,
아.
아니야, 내가 노는 나닝 언니 휘어잡아 그냥.
야, 내 앞에서 피라는 단어
휘? 야, 휘 쓰지 마라. 나도 발작 버튼이다 이거.
야,
노블하자.
야, 노블하고 좀 키를 좀 높여서 하면 딱 괜찮을 듯.
산산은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오케이.
워크 오빠 들어와 있어?
나 들어와 있어. 잠깐만. 운영자님이랑 뭐 좀 얘기 중이라서 좀 정신 없었네. 다 듣긴 했어 근데.
들어도 어차피 이해 못해서.
존나 말도 싸가지 없게 하네. 오케이, 너 인게임 들어가서 내가 더 싸가지 없게 말해볼게. 너 또 상처 주네. 나도 너 상처 줄게. 아야, 고슴도 나도 오늘 고슴도 취하겠다.
시작하자. 언제 시작하냐?
지금 시작할 거야. 누나 좀 가만히 있어. 시작할게.
언제 시작해?
수피야 레디 좀 해. 아 진짜 개발리를 레디 안 하는 거.
나 채팅 봐봐.
캐스 198 가자.
뭐 198?
어.
어, 야, 새끼야 맘에 든다. 너 오랜만에.
오늘 근데 블루칩 없다?
그럼 188?
거기까지 봐줄게.
저
야, 내 말 좀 들어줘. 저거 채팅 좀.
알았어.
아 맞아?
어 알고 있어. 우리 그 얘기하고 있어 위에. 아니 둘이 얘기하고 있는데 존나 껴들어 나닝아. 너가 나 이렇게 만들었어 고슴도치로.
아니야.
시작해. 188이나 198이나.
벌번 가만히 좀 있으라고 고할 테니까.
Go go go.
시킬리.
시킬리.
내 쪽 겹이다.
나 총 먹었다.
나 이미 사고야.
아.
4번 핑 들어갔다.
걔 잡았어. 걔 잡았어.
못 도와줘.
걔 잡았어.
하나 더.
수피야 폭 조심해.
핑이야.
수피야 네 앞에 네 뒤. 쏘리.
죽였다. 그 사슴에서 우리한테 푸시 생각.
확인.
지하에 매달려가지고 와리가리 치는.
아 사슴에 하나.
1번 핑 별관은 라스트 같은데.
둘 더.
오빠한테 푸시하는 거 봐줄 수 있어.
하나 더.
나이스.
하나 가운데 벽난로 쪽. 벽난로 쪽. 바로 앞에. 수피 바로 앞에.
확인. 나 내 바로 앞에 오른쪽으로 돌아봐.
오른쪽으로 돌아줘.
돌아봐. 거실로 돌아봐.
4번 조심해라.
어, 왼쪽 차 남긴 한데?
차 두 대 남는다.
나 차 좀 빌려줄래?
내 앞에 초록차.
어.
이 자리야. 그리고 분홍차.
3번까지 가주나?
분홍차 1번 쪽. 너바이 잡아 도와줄게.
깨진 걸로 나올 준비해봐.
너바이 못 간다.
내 바이.
너바이 개피야. 너바이 개피야. 그리고 멀리.
아, 멀리 하나. 내 바이 하나, 멀리 하나. 나 싸운다. 나 싸우는 거 죽였어.
1번 뛴다. 1번 끝났고.
나이스. 경박사 있다.
나이스. 16번 20 아니다. 저거 아니고 뒤에 6번이었다. 우리 뒤에.
깜짝아.
지붕이야?
아니 아니야. 바깥에 있어.
아, 왼쪽 위로 볼게.
아, 4번 쪽.
연막 없어?
야야, 기지마, 기지마. 연막 터지고 있어.
오른쪽 위에 잡았다.
내가 살릴 거야, 나 살릴 거야.
4번 있다. 4번이 나한테 폭. 나 괜찮아. 1번 아직 그대로. 폭 가줄게. 1번 바위도 있어.
개쌀한데 개쌀한데
끝났어 끝났어.
어.
그리고 꼭대기 찍자 빨리.
나 먹었어, 나 먹었어.
이거 다 몰려오겠다.
응, 집으로 가는 건 모르.
돌라에서
야, 오른쪽 오른쪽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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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 오른쪽 뛰고 있다.
확인했어, 확인했어.
올라오고 있다. 핑바이. 그리고 내 정면.
사도 돼? 사도 돼?
내 정면에 둘. 사운드 둘. 내 바위 내 바위 내 바위.
필이야, 필이야. 얘 피 말고 있어.
그리고 멀리 3번 쪽.
3번. 저기서 탭 찍고 있어. 아, 맞다.
아, 내 발 앞에. 나 그냥 돌싸움함.
아니다, 연막 좀. 나이스.
응, 내가 살려줄게.
이거 한 팀 더 와야 돼.
내 번만 까지.
맞아.
뭐?
그 3번한테 쳐맞던 애들.
야, 왔다. 꼭대기 왔다.
어.
내 정면 둘.
소리다. 어.
나 가는
둘 기절. 나 뭐 안 돼 이제. 나 피가 먹게. 사운드 이거 두 개였어 일단. 왼쪽 아래에서 올라왔어.
어, 왼쪽 아래 조심해야겠다.
맞다.
아, 왔다. 아니야, 1번 1번.
나 왼쪽 깎는 중.
폭 갈게.
어.
응, 나
오케이. 기다려. 라스트 몰라.
1번.
어디? 어. 기다려.
이거 폭 못 가게 해야 되네. 기다려봐. 더. 끝났어.
어우.
다리 좀. 아래서 3번에서.
나만 아니면 돼, 개새끼야.
블랙워크 나 은폐하는 거.
아!
얘네 잠그러 왔네. 우리 꼭대기에서 천천히 내려가자 그냥.
4대3 4대3.
1번 바위 있어.
쌀한데.
1번 바위 쪽에 다 모일 때, 아, 왼쪽으로 둘 뛴다. 1번. 3번 바위랑 1번 쪽 둘.
확인.
하나 기절. 같은 바위 하나 더 있어. 4번도 왼쪽으로 다시 빠진다.
여기 있다. 3번에 했어. 1번에 불만.
이러면 살렸다?
볶아줄래?
폭 없어. 잡아, 같은 라인.
나이스.
나이스.
나이사.
언니야가 힘 좀 썼어.
나니
언니야가.
박나닝이 머리가 안 좋아서 그런가 산업을 잘해.
나이스. 태민이.
어.
뭐지?
칭찬임?
칭찬받았네.
내장팟이야? 아유.
디디구 딸기 이 사람 아닌가? 두 팀?
나 이모도 빼고 다 찍는다.
아, 무돌 인정.
두 팀.
지는 안 떴어요.
마당 성공했다.
앞에.
베리 먹었다. 베리 안에 베리 먹었다.
잡았어, 잡았어.
어.
아, 이거 보이나 보다. 안에 두 명이야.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빠빠비 빠비.
총 좀 먹고 올라가야겠다.
한 팀 더 있어야 돼, 오른쪽에.
35, 둘. 거의 둘이 끝인데?
붙어있다.
내 방 파쿠르 해줄까? 괜찮아?
어, 거방 앞에 하나 있었어. 거기도 땡길 준비해볼래?
뻔니 와볼래? 뻔니 핑까지 핑으로 해서 뛰어봐.
내 문 앞에 있다. 니랑 내 사이.
2번으로 해서. 우리 편도 뛰어봐.
하나 그절?
쭉. 얘 사슴 사슴 골목.
사슴 사슴. 야, 지하 조심.
나이스.
지하 조심.
지하봐, 지하봐. 이해가 아예 안 되는데.
언니 오늘 왜 이렇게 대회 오빠 같아?
한 번 더 넣을게. 내가 휘자 들어가는 말 쓰지 말라 했을 텐데.
나도 좀 말리네.
근데 무슨 뜻으로
너무 중들리 같네.
휘는
하는 말이야? 얼굴이?
말하는 거. 아이, 얼굴은.
대위 닮았다 이런 거는 좀 좋은 뜻은 확실히 아니야 일단.
머리 나쁜데 산옥 어쩌고 저쩌고 이거는?
그건 좋은 뜻이지.
<laughs> 하긴?
잘하는 거긴 하잖아. 웨이 살렸고. 아
사소리?
개말려.
사소리? 잘못 들은 건가? 안 잘못 들었다.
이번 주?
내 바깥에 사람 있다.
붙었다.
뭐야?
나 괜찮아?
이게 기절이야. 쏘던 거 기절이야.
야, 기다려, 내가 할게, 내가. 아, 형제 안 죽었구나.
어, 나 괜찮아.
야, 내 이거 나 아니야.
기절.
하나, 하나, 나이스.
좆된다 너네.
와, 오늘 사운드 잘 들었네.
야, 얘네도 완전 재간둥인데?
완전 레전드네 얘네도.
완전 레전드다. 얘네 완전 레전드야.
완전 쥐간둥이네,
완전히 그냥 레전드.
얘네 완전
쥐간둥이.
레전드 전드 레전드
레전드 그지체야. 그냥 레전드.
아, 짱난다, 그냥.
레전드.
완전 레전드.
7탄 없나? 나 투척이 아무것도 없어.
그건 알아서 찾으시고.
배우가 완전 레전드네.
완전히 레전드야 그냥. 아, 보인다. 진짜 DMR 사람 무조건 오셈. 완전히 레전드니까 제발.
와, 완지.
어.
야, 아래에서 둘 올라간다. 뭐야 이거 1번. 지금 핑, 지금 핑, 지금 핑 바이.
확인.
아, 보고 가자.
보고 갈게, 한번.
셋, 셋, 셋. 1번 따개비까지. 넷이냐?
내 바로 앞 핑. 이거 2번 돌, 2번 돌, 2번 돌.
몇 대를 때려야.
보인다.
몇 대를 때려야 돼.
2번 돌 한대.
한 대. 4번?
대체.
아, 라스트 4번, 라스트 4번.
아니, 뭐 때문에
위에 되나?
응?
빠르나?
보인다.
오른쪽 끝에 있다.
오빠 빠르긴 한데 가능.
왼쪽 돌아볼게.
야, 얘 호딸한다. 1번. 아니, 앞에 호딸?
이거 내 앞에 따개비에도 다른 팀 또 있다. 이거 내 앞에
두 팀 싸운다.
많이 차.
따개비도 두 명 있다, 두 명.
차 내렸어, 차 내렸어.
차, 차, 차. 1번 차, 1번 차, 1번 차.
얼마큼 살아있어?
들어온다. 오빠 조심해! 들어온다, 뒤에 온다. 아까 뒤에 온다.
아니.
다른 팀. 다시 가보자.
가까운 거 3번에 4명. 3번에 내린다.
5명이다. 한 명 온다. 한 명 우리 쪽 온다. 봐봐.
가운데 싸운다. 가깝다. 야, 여기 내 앞 대문까지.
어.
아, 제발.
오빠 때리던 애 하나는 기절.
4번까지 붙은 거 있어. 1번.
이미 따개비, 이미 따개비 왔다. 나 폭 들어오면 죽어.
얘 뒤 맞았다.
얘네 뒷각 맞았다. 뒷각 맞았다.
이거 1번 따개비야?
1번 따개비였는데 기절당한 거.
4번 하나 더.
4번 하나.
저 아래 잡았어?
3번.
오른쪽 위를 돌게 내가.
<clears throat> 같이 놀아줄게.
저 클리어 해줄게.
나 2번 먹어줄까?
언니 와봐.
쭉쭉 가자.
5번 끝났다.
4번 안에 그냥 존버인가 봐.
26, 2.
내 앞에 사운드, 내 앞에 사운드, 내 앞에 사운드.
아, 봐줄게, 봐줄게. 바로 앞에. 그 자리야.
나이스.
6번인데? 6번 멀리 싸우고 있다. 8번이랑 싸우고 있어, 6번.
8 하나, 6 하나. 제 두 팀이 끝인 것 같은데?
보인다. 이번 집.
뒤에 보인다.
얘 바사, 얘 쟤 바사, 쟤 바사.
저 집에 싸우는 거 끝인가 본데?
3명 남았고 하나 기절.
어, 집 안에 기절이야. 집 살리러 들어왔다. 그럼 집에 폭 간다?
하는 거지.
어.
난폭 없어.
나 뻑 있어.
둘 기절?
나이스.
라스트.
내 집 같은데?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
차 소리.
우리 웨이 나가야 될 듯? 이거 장구로 온 애들 있는 것 같은데? 차 소리.
차 소리. 딱 맞나 진짜.
후발 있다. 후발 다시야.
바퀴 깰 수 있으면 깰게.
후발 다시야.
바퀴 깼어.
후발 다시야?
후발 다시야 있어. 소피야.
괜찮아. 안 괜찮아, 이러면.
잡았어. 다시야 뒤에.
쟤 잡았어?
1번?
오른쪽 눈썹 찍자.
피 별로 없어, 오빠.
흰능선.
그냥 찍으면 보임.
둘인가 본데?
4번 능선 중인 거임?
아니야.
아, 그럼 오빠 앞에 있어야 돼.
어, 아니야?
아, 누워있다, 누워있다.
넘김.
안 보여.
나 어.
와, 바퀴 졸라 잘 깠다.
나이스.
건너가야 돼. 다리 일단 시야 따보자. 일단 안 보이긴 해. 밀밭으로 가자, 여기.
어.
일단 아래쪽을
남쪽
에?
남쪽 클리어를 살짝 하고 오자.
클리어를 해볼까?
여기 차 다 살아있다.
우리 반대쪽으로 가자.
내 앞에 집도 있나? 응.
그냥 1번 쪽에서 좀 넓게 먹고 있다가 받아 먹어야 돼. 아, 1번에 차, 1번에 차.
얘네 핑해우소 먹었나?
버기, 버기, 버기. 너네 위로 간다? 아, 이 가운데 바위.
보여, 보여.
필이야, 필이고. 이거 주황웨이 조심해봐.
어? 얘 20번이랑 싸우던 애 아닌가?
이번에 차 타고 온 거.
능선에서 중앙에 한번 보자. 뒷각을 계속 생각하긴 해야겠다. 아직 4패, 3패라?
내 왼쪽 차 소리.
껴있는 애들 안 보인다 일단.
이거 2번보다 가까운 애 있다.
뚫면서 가야 되네.
네.
차 세워놨다.
맞아, 맞아. 지금 2번 돌도 조심해야 돼. 얘네 할 거야?
하는 게 좋을 듯?
1번 하나 있다.
한 대?
아.
바퀴 깨놨고 차? 야, 단차로 내려갔다.
야, 여기 3번 쪽. 차 출발.
차로 간다, 차로. 출발 안 한 거 있어.
화재 필이야. 출발 안 해.
하나 더.
기다리다. 혼이기.
둘 다 기절, 둘 다 기절. 네, 스토리 맞아.
얘네 하나 남았고 하나 태어난 거야.
그럼 집에 태어난 거 같은데?
얘 있어봤자 한 명이야.
집.
야, 차 온다, 차 온다. 여기 고라니, 고라니. 야.
야, UAZ, UAZ.
두 팀이야, 두 팀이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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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야, 5번 하고 내려야 된다. 필이야.
M49 잡았고 UAZ 하나? 그리고 머리 위.
엄마 까지.
두 명이야, 두 명. 나 워커 쪽으로 할게.
어?
UAZ 뒤에 하나 있어. 얘 폭 넣는 중.
아.
UHD를 빨리 해줄게.
그 자리야?
둘기, 둘기. 여기 뛰어온다. 수피야. 3번 쪽 뛰어온다. 3번 쪽.
아, 나 괜찮아.
아, 3번. 3번
내 정면.
영상 뛰는 거 오빠 봐야 돼.
형철아. 수피야. 이제 둘 더 있어야 되고, 20번.
나이스.
터미널 밑에서 올라오고 있던 것 같아 방금.
태어난 애가 띄운 거다. 20번 킬로.
조심해봐. 야, 누가, 아, 부스 쏜다, 부스 쏜다. 또 쏜다.
이 연막은 뭐야? 초록 연막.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야, 앞에 연막 뭐야?
저기야, 적. 야, 나니 거기 세우면 안 된다.
아, 이거 차.
강남.
뭐야?
야, 여기서 좀 볼게.
그 차로
어, 죽였다.
20번 끝.
쳐버렸는데?
20번이다. 그럼 얘네 맞다. 끝이다.
터미널 쪽이랑 뭐 있어봤자 1번 단차?
2번 라인에
아, 이거 고젠집 있다.
2번 라인에 있나 본데?
고젠집. 나 여기 지키고 갈게. 자리 잡아봐 이제.
멀리서 쏴.
어?
근데 오빠 여 해우소 라인이 존나 이쁜데 자리가?
거기도 다 쓰자. 아, 그러니까 이거 오른쪽 애들 오면 킬까지 보자.
어, 그럼 나 해우소에 있을게.
응.
차 출발한 거 같은데 얘네. 아, 얘네 여기 들어갔다. 1번. 나닝이가 그럼 오른쪽 집 올라오는 거 보던가.
응?
내 쪽 다시 올라온다.
아, 저기부터 보자.
응?
집 버려 오른쪽.
일단 오빠 쪽으로 나 한번 흘릴게.
절로 가자.
좀 많이 타 있어. 그냥 미드
3번?
확인 확인 확인.
긁으면 살살 녹을 듯.
하나
알차라?
나 어디서 맞은 거지?
올라온다.
하나 올라간다. 아, 뭐야.
올라온 거 잡았고.
나 딴 거에 맞았다. 하나는 죽었어.
바위 잡았고.
라스트, 라스트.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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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아랫바위 내 아랫바위.
야, 형철아, 제트, 제트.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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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하나, 3번 하나.
아, 살리러 간다.
3번이랑 내 아랫바위.
3번 하나. 아니, 이거 앞에 빨리 잡아줘. 앞에 빨리 잡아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잡고 3번만 조심하면 돼.
아랫바위 폭 까놨다.
아, 나한테 폭 간다.
3번.
확실폭, 확실폭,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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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 쉣.
잠깐만.
집에서 올라왔다. 집에서.
4번 하나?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
아, 3번이 아웃이다.
한번 아직 그대로.
연막 좀 쳐줘, 언니한테.
3번 기절.
나이스, 미쳤다.
올라왔다. 4번까지 왔다. 4번까지. 4번에 둘.
4번이랑 얘 양각 맞았다.
얘네 빼면서 하는 중.
나무에 기절 하나 있다.
기절 먹은 거고.
어, 나이스.
내 오른쪽에서 연막 날라온 거고.
아, 다른 팀이야, 둘이. 형철아. 이거. 근데 많아요, 둘이 다.
어, 포 여기 있다.
수피 앞에.
핑에 있어. 바사야, 얘 바사.
18번 셋에 이제 터미널 나오는 거. 바위까지 있었다. 아, 폭 맞았다.
어?
팀이야.
나 괜춘? 일단 뒤로 가볼게. 계속 길게 나.
이제 연막.
근데 우리 딴 데서 다른 팀이 왔어, 다른 팀.
본 거 같은데? 아니, 쟤네 같은 팀 같은데? 얘 공투 없나 보다. 나 힐할게.
3번 시체 연막 많아.
왼쪽 단차 내려야 될 듯?
정확해.
이거 왼쪽 단차 내리고 얘네 오른쪽 위로 연막 쳐서 얘네 오른쪽 위 작업해야 돼. 내 바위 in circle이다.
오른쪽이 알았어.
아, 오른쪽 위에 치킨 먹을 수 있어.
8 바사.
연막 쳐줄게.
어.
8 바사 17.
아, 차에 있다. 존나 아파.
1번 바위. 오른쪽 꼭대기에 있다.
3, 4.
뭐 아웃 서클로
맨 오른쪽 붙어봐.
오른쪽 잡았어. 꼭대기 있다.
나이스.
꼭대기 있다.
응?
꼭대기 있어.
수피 정면.
응. 연막 하나 더 없지?
연막 하나 있어. 앞에
오빠 내 연막 들어왔다.
2대2 대 수피 앞에 연막.
하게.
수피 괜찮아?
아, 진짜.
수피 일단 괜찮아.
필이야.
라스트, 얘네 팀 라스트.
알았어, 멀어.
폭 들어.
너 장전 한번 하고 얘 잡으면 2대1이야 이제. 2대2대1.
뒤물렸나봐. 나 연막 없어. 뒤에 거 시체 먹어볼래? 힐하고. 내가 오른쪽 위에 파게. 바위에.
응. 폭탄밖에 없다.
나이스.
끝났고.
2대2야.
얘 양각이었어. 1번 아래 단차랑.
이거 왼쪽 단차. 왼쪽 돌.
기다려봐. 한참 이제 봐줄 거야.
어디 돌봐줘야 돼?
수피 연막 하나 쳐주라.
빠졌어, 빠졌어. 아, 나 in circle 될 것 같아.
괜찮아? 4번 쪽 하나 있고 하나 몰라?
1번 쪽, 1번 단, 1번 바위 쪽. 아, 1번 나무 쪽.
야, 네 오른쪽에 하나 있겠다. 형처럼.
1번부터 부셔야 될 때 1번 나무 엄폐 잡고 있다. 이 자리고.
계좌 계좌.
왼쪽 끝만 찍어.
야, 내 단차, 내 단차.
아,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뭐야, 왜 이렇게 잘 맞지?
야, 다 옆에 보고 있는 거 봐라. 허리 꺾으려고. 야, 삐무적 엠파, 삐무적 엠파, 아, 삐 옥상 볼 거야.
아, 맛없다.
들어간다.
아, 돌아버린다. 하나 기절 상태. 나이스.
아, 뭐야 이거. 문 열어야 돼.
나도.
잠깐만.
발포 M 그 와인바 계좌 상태.
응.
아, 지렸다 발포 씨.
기절이라고?
응, M 쪽에 하나 기절돼서 좀.
그 발폰에 죽인 게 12번이고 풀이었어.
8번, 아, 8번 끝. 9시 애들 철다리 건너네.
9시 10번. 9시 10번이고 풀커도 아니야. 3명?
미끄럼틀 하나 철다리 쪽 하나. 아, 나왔다.
근데 많으면 돼?
부서지.
애문 기절이야.
어느 거랑 계절이야? 둘.
일론 푸시했다.
아, 죽었다.
중통 푸시.
오, 씨.
아, 2층 중통방 푸시.
나 A 죽였다. 봐봐.
자,
끝빵 끝빵 끝빵.
아, 끝방 죽였다.
요.
야, 10번 애들.
어, 씨발, 놀래라.
온다.
야, 내 낙하. 내 앞에, 내 앞에. 샷건 나 괜찮아?
이 자리야 그거.
옥상 간다. 저기 있어.
라스트, 라스트. 야, 내 끝방, 끝방. 끝방 라스트.
필인데. 아우, 가비.
나갔어, 나갔어.
나갔다.
우리 안 죽어?
야, 사풀, 사풀.
나 꽃반다.
옥상 간다.
옥상 쪽 옥상 쪽 계단. 나이스.
그래서 왼쪽 방. 잡았어, 잡았어. 한 팀.
3번 하나
3대 4 같아.
4대3인가?
3대 4 3대 4 3대 4.
있고, 스크스. 어어어.
3번 오른쪽 고래 사람 있어.
내 쪽에 일단 둘이야. 아, 3번 하나, 2번 하나. 그리고 왼쪽.
2번부터 아, 3번부터 줄게.
응.
내가 고래 있다. 나 이거 잡아줄 수 있어. 좀만 천천히 해볼래?
아.
내 앞은 더 없다.
2번 하나, 4번 하나 스크스 같은데? 야, 2, 3 사이 같아, 2, 3 사이.
맞아 맞아.
3, 4.
너 도와줘야 돼?
아니? 야, 3번 뛰는 거.
근데 나은이 서클 하려면
네가 제일 가까운 게 3번이야. 제일 가까운 거 3번.
4번 기절이야.
나 정면 나무 하나?
아니, 돌아가면서 하자.
나 정면 나무 잡아줄게.
아, 라스트 어딘지 모르겠어.
잡았고.
라스트 아까 저기 있던 거
오른쪽 라인 같은데?
아, 뭐야.
아닌가?
와, 여기 3번이야.
어디야?
3번 골골골 기지만 최대한 기지만 최대한 기지만.
한 대, 한 대, 한 대. 누워있어, 누워있어.
빨리 잡아야 좋아.
일어났어.
아, 나 폭 까줄게, 폭 까줄게, 폭 까줄게.
나은이가 전방이야 좋아.
넌 무리하지 마. 폭 맞았어. 얘 누워있어. 서클 맞을 거야, 이제. 누워있어, 아직도.
나이스!
나이스!
살았어! 나은이 살았어!
오, 빡세다.
치킨 먹었어?
빠잉. 빠이빠이.